지난 5일 미국 해양안보 전문 월간지 프로시딩스의 미 전략군사령관 리처드 제독은 미국은 매우 현실적인 핵공격 가능성에 대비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리처드 제독은 전략사령부는 핵무기 사용 가능성을 낮게 보고는 있지만 핵무장을 한 우리의 적들이 계속해서 역량을 키우고 있고 국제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는 위기 상황 발생 시 우리의 핵무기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보지는 않는다라면서 핵무기 사용 가능성을 언급했는데요. 이는 미국이 핵무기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전제에서 핵무기 사용은 현실적으로 가능한 전제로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무엇이 미국으로 하여금 핵무기 사용 가능성까지 나오게 만들었을까요? 지난달 23일 중국은 13대의 군용기를 띄워 대만 서남부 해역에서 대규모 모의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푸젠성과 광둥성의 접경 지역인 센터우시 상공을 통과해 남중국해 상공까지 비행한 뒤 기수를 돌려 기지로 복귀하는 단순 비행 훈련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대만 국방부가 공개한 사진에 따르면 이날 출격한 폭격기 가운데 일부는 지상 공격뿐만 아니라 대함 공격용으로도 사용되는 KD-63 공중발사 순항미사일이 탑재되어 있었습니다. 당시 투입된 전력은 홍유K 폭격기 8기, 젠16 전투기 4기, 윈8 해상초계기 1기 등 총 13기였습니다. 대만 군 당국은 중국 군용기 편대의 항적과 구성을 고려해 두 가지 훈련 목적을 추측했습니다. 첫째는 홍유K 폭격기에 탑재된 KD-63 미사일을 이용해 대만 남서부 최대 도시이자 군사적으로 중요한 가오슝에 대한 핵공격 모의 훈련이고, 두 번째는 당일 오전 바시 해협을 통과해 남중국해로 들어오던 미 해군 시어도어 루스벨트 항모전단을 공격하는 모의 훈련입니다. 만약 두 번째 시나리오가 맞다면 이는 명백한 미국에 대한 도전인데요. 며칠 뒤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가 중국 군 소식통을 인용해 이날의 중국 비행 훈련이 루즈벨트 항모전단 공격 훈련임을 밝혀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중국 폭격기와 전투기 부대가 23일 미 항모전단에 대한 공격 시뮬레이션을 실시했으며 당시 폭격기 조종사들은 해상 표적 공격 명령을 확인하고 대함 미사일을 모의 발사했다라고 보도하면서 미 항모전단을 상대로 미사일 공격 모의 훈련을 실시한 것은 초유의 국가 도발 상황이 발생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최근 중국 최대 군사 전문 포털 중 하나인 신랑 군사망에는 포브스의 분석 기사를 인용해 과거에는 미 항모전단 격파를 위해 100대의 홍유 폭격기가 필요했지만 중국의 기술 발전에 따라 이제는 8대면 충분하다는 기사를 실었는데요. 중국의 미 항공모함 공격 계획에 대한 주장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 국방부와 인도태평양사령부는 파이낸셜 타임즈의 이 같은 보도가 있은 직후 모의 공격 시뮬레이션이 있기는 했지만 루스벨트 전단은 안전하며 이러한 행위가 루스벨트 전단의 위협이 되지는 않는다는 보도자료를 내며 중국이 도발을 하기는 했지만 그것이 미군에게 실질적인 위협이 되지는 않는다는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겉으로는 자신만만하지만 적어도 중국이 미국의 핵가방을 만지작거리게 한 것은 틀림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군은 지난 2월 초 본토 상공의 다수의 나이트워치와 머큐리를 출격시켜 가상 핵전쟁 통제 훈련을 했습니다.
일명 둠스데이로 불리는 나이트워치 한 기가 플로리다 인근 상공을 선회하고 4기의 머큐리가 미국 동부와 서부 해안 일대를 비행했습니다. 이는 미국 내에서 핵공격을 받았을 때 보복 타격 임무를 수행하는 전형적인 비행 패턴입니다. 나이트워치는 날아다니는 펜타곤이라고 불리는 핵전쟁 지휘기로 미군에서 국가 비상공중지휘소로 불리며, 이는 미국이 핵전쟁 상황에 돌입하면 대통령과 국가 지도부가 나이트워치에 탑승하여 미 대통령과 국방장관, 합참의장은 나이트워치에서 핵무기 운용 코드를 꺼내 핵무기 사용 명령을 내립니다. 머큐리는 특히 핵잠수함 기동명령의 필수인데요. 만약 미국이 핵공격을 받으면 미 대통령과 군 수뇌부들도 즉각 핵 공격 명령을 하달합니다. 미군은 즉각 핵무기 사용 태세에 들어가고 적의 핵공격에서 살아남은 지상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기지는 물론 전략폭격기 주둔 공군기지에서도 핵전쟁 태세로 전환됩니다. 해외에서 잠항하여 임무를 수행 중인 전략 핵잠수함에도 명령을 내려야 하는데 전파 특성상 수중에 있는 잠수함이 이를 수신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이것 때문에 잠수함의 핵무기 사용 명령을 전송해줄 수 있는 수단이 필요한데 다수의 통신 중계기를 운용하는 머큐리가 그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머큐리는 보잉 707 계열 기체를 기반으로 설계된 미군기이며 한 번 이륙으로 15시간 동안 작전을 수행할 수 있으며 공중급유를 받을 경우는 최대 72시간까지 채공 능력을 갖는 미 해군 항공기입니다. 전시태세에 돌입하면 본토 근처의 해역에 있는 잠수함들과 통신하여 핵공격 명령 중계도 하지만 핵미사일을 탑재한 잠수함이 적과 가까운 위치에 있을 경우 해당 잠수함 근처까지 비행하여 공격 명령을 전달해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머큐리는 주로 미국 근처에서만 비행하며 특별한 훈련을 제외하면 해외에서 그 모습을 드러내는 일은 거의 드문데요. 머큐리가 떴다는 것은 근처에 핵무기를 탑재한 잠수함이 잠항 중이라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그 주변국의 군사적 긴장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머큐리가 나이트 워치와 함께 서해 한복판에 뜬 것입니다. 미 해군 소속 26B 기체번호 924924가 현지 시각으로 5일 미 동부 해안에서 이륙하여 대한민국 시각으로 7일 오전 8시 57분에 오키나와 동방 약 100km 상공에 나타났습니다. 기수를 북쪽으로 돌려 서해 중간 수역으로 진입한 머큐리는 다시 북상해 7일 오후 1시가 조금 안 된 시각 태안반도 서쪽 115km 해역에서 고도를 무려 403m까지 낮췄다는 정보를 보내고 모습을 감췄습니다. 이유와 같은 보잉 707 모델의 기체들은 장거리 운항 시 연료 효율 향상과 안전 비행을 위해 통상 4만 피트 이상의 고도를 유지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안전 고도보다 훨씬 아래로 내려가는 상황은 적의 공격 위협이 있었거나 수중의 잠수함과의 교신을 위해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머큐리가 오키나와 인근 공역에서 일거에 3만 피트 가까이 고도를 낮췄을 때 이 인근에는 미 해병대 제3해병원정군 소속 특수부대인 제3해경정찰중대와 침투 훈련 중이었던 순항미사일 원잠 오하이오가 있었습니다. 오하이오 외에도 태평양에는 두 대의 핵잠수함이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트라이던트 수중 발사 탄도 미사일 가운데 일부를 꺼내 저위력 핵탄두로 교체하고 출항한 네바다와 1월 중순 하와이에서 재보급 후 전략 순찰 임무를 맡고 있는 펜실베니아입니다. 이 두 대가 모두 작전에 투입됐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적어도 한 대 이상은 투입됐을 것이라는 것이 관계자의 예측입니다. 머큐리의 마지막 송신은 우리나라 서해안 115km, 중국의 산둥반도에서 불과 230km가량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이는 중국이 극도로 두려워하는 미 핵 잠수함이 중국에서 불과 200km까지 들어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국이 산둥반도 인근에서 트라이던트 수중 발사 미사일을 발사할 경우 3분 안에 베이징을 공격할 수 있으며 중국의 탄도탄 조기 경보 시스템이 해상에서 미사일 발사를 탐지하고 베이징에 경보를 전달해 중국 국가 지도부가 보고받을 때는 이미 베이징이 핵공격 피해를 입습니다. 오하이오급 잠수함은 미 해군의 전략적 우위를 선점하기 위해서 개발된 대형 핵추진 잠수함으로 현재까지도 무장력과 살상력은 가장 뛰어나다고 자부하는 미 해군의 전략핵 잠수함입니다. 오하이오급 잠수함은 전장 170m, 만수량만 8,450톤으로 우리나라 독도함과 맞먹습니다. 이 잠수함에는 총 24기의 발사탄도미사일이 실려 있는데요. 그 총 위력은 히로시마 원폭 1,600발에 해당합니다. 이 잠수함 하나만으로도 중국을 지도에서 순식간에 없앨 수 있습니다. 바닷속의 잠수함은 생각보다 발견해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잠수함 탐지에 사용하는 수중음파 레이더는 전달거리도 짧고 해수의 온도나 해류에 의해 굴절이 생기며 무엇보다 바닷속에는 온갖 소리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소리들 속에서 무음의 잠수함을 찾는 일은 큰 호수에서 송사리 한 마리를 찾는 것보다 어렵습니다. 그러니 잠수함에서 미사일을 발사하면 발사 지점을 정확히 예측할 수 없어 대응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최근 미국에서는 정치권을 중심으로 시진핑 중국 국가 주석 제거에 대한 이야기가 지속으로 나오고 있으며 민주당 애틀랜틱 카운슬에서 전직 고위 관료가 썼다는 보고서에서도 시진핑 제거의 필요성을 언급했고 1월 28일에는 초당적 의회 자문기구인 미중 경제안보위원회에서도 시진핑의 급사 가능성과 이후의 중국 혼란에 대한 대응 방안을 논의한 바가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핵공격 명령 통신을 중계하는 E-6B 머큐리의 서해 해상 상공의 출현은 중국 공산당 지도부에게 상당한 위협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why?와이튜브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